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정말 쉽고 재미있는 영어 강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진짜 영어 쉽게 읽는 방법 배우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우리가 배우는 건 뭐냐면 이 기초 알파벳 소리가 어떤 한글과 연결되는지 이걸 먼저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알파벳 스물여섯 개 다 모아놨고 자음과 모음으로 분류했어요. 위에 있는 게 자음이고 밑에 있는 게 모음이에요. 자음은 어떤 소리인지 아시면 되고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 이런 게 자음이구나. 예. 그리고 흰색 요 카드들이 자음 소리를 갖는 영어 글자들이구나. 그리고 A, E, I, O, U 요 다섯 글자는 모음 소리를 내는 글자들이구나. 요 정도만 아시면 돼요. 나머지는 강의에서 바로 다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요, 모음은 우리가 좀 배우는데 조금 시간이 걸려요. 개수는 몇 개 안 되는데 어, 모음마다 내는 소리가 좀 그때그때 달라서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음은요, 금방 배울 수 있어요. 이 검정색 카드들이 자음이고, 이 오늘은 O와 연결되는 요런 그 자음들 다 하나씩 배워볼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O는요, 어떤 소리 내는지 요것만 확인하시면 돼요. O는 아 소리 냅니다. 물론 보시면 O는 오 소리도 내고 아 소리도 내요. 근데 요거 한꺼번에 배우기 어렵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O는 아 소리 낸다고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요거 가지고 O는 아 소리고 나머지 자음 글자들 배워볼 거야, 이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처음부터 하나씩 볼게요. B입니다. B는 비읍이고요. O는 뭐라고요? 아 소리입니다. X는요. X는 지난 시간에도 배웠는데 X를 이거 이게 X잖아요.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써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기역이 있고 여기에 싸, 시옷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X는 기역 시옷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스, 그스 이렇게 소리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오가 바고요. 여기에 그, 박, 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박스, 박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박스는 뭐죠? 그렇죠? 상자를 박스라고 하죠. 첫 번째 단어 너무 쉽게 읽어봤고요. 두 번째 가보겠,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 씨오피예요. 씨오피. 근데 C가 어, 여기 제가 좀 실수를 했어요. 쌍시옷 소리가 아니고 C는 키읔 소리입니다. 왜냐면 C는요, 두 가지 소리를 가져요. 키읔 소리가 가장 주된 소리고 C라고 읽으니까 쌍시옷 소리도 같습니다.
근데 어 제가 오늘은 이 C가 키읔 소리인데 미처 바꾸는 걸 깜빡했어요. C는 키읔입니다. 오늘은 키읔이에요. 그래서 C는 두 가지 다 배워주시면 돼요. 주로 내는 소리는 키읔 소리, 간혹 쌍시옷 소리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C는요. 되셨죠? O는요, 아고요. P는요, 피읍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cop, cop 이렇게 읽을 수 있고, cop은 뭐냐면 경찰이에요. 경찰. 어, 우리가 좀 쉽게 읽을 수, 아, 쉽게 접할 수 있는 단어 중에 하나가 요즘은 쉽진 않은데 옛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로보캅이라는 이런 영화가 있었어요. 로보는 로보트고요. cop은 경찰이에요. 그래서 로보캅의 정체가 뭐냐? 반은 사람 반은 로봇인 경찰인 거예요. 로보캅은. cop은 경찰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씨오피가 뭐라고요? Cop, cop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O는 무슨 소리 난다고요? 아, 아. 그래서 O가 오 소리만 나는 게 아니라 아 소리 정말 많이 냅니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오티고요. D. 예, 계속 반복되고 있죠. D는 디귿 소리입니다. O는요, 아. T는요, T는 T. 그래서 이거는 dot, dot 이렇게 읽을 수 있고, dot라는 거는 점이에요. 점. 그래서 우리 뭐 인터넷 주소 얘기할 때 뭐 옛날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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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뭐 뭐 뭐 점 이러잖아요. 우리는 이게 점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 이거 외국 사람들한테 읽어보라 그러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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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t 뭐뭐 dot 뭐뭐 dot 이렇게 해요. 이걸 dot이라고 읽습니다. dot. 점을 dot 이라고 읽는다. dot, dot. 되셨죠? 다음 가겠습니다. 자, 이번엔 에프오엑스고요. 여기 X 또 나왔네요. 예, X는 이렇게 익혀가시면 돼요. F 소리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적을 수 있는 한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손쉽게 적는 거는 F입니다. 아, 피읍이에요, 피읍. F 소리 제가 들려드리면 F, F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적겠어요? 그쵸? 근데 많은 거의 대부분의 영어 강사님들은 F는 그냥 피읍으로 적읍시다 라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피읍으로 적고 있습니다. O는 여전히 아 소리 나고요. X, 그스, 그스. 그래서 이거는 fox, fox 이 소리인데 제가 적기는 팍스라고 적었죠. 근데 읽을 때는 fox, fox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고, fox라는 거는 여우예요. 여우를 fox라고 합니다.
되셨죠? 자, 다음이요. 자, 이번에는 지오디입니다. 지오디. G는요, 기역 소리라 그랬어요. 알파벳을 G라고 읽어서 사실 G는 기역 소리도 가지고 있고 지읒 소리도 가지고 있지만 기역 소리를 더 많이 내요. 예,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G는 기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G는 기역. O는요? O는 아. D는요? 디귿 소리. God, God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 God은 뭘까요? 신이에요, 신. 나의 신이시여. 신, 신발 신는 신 말고요. 그쵸? 우리가, 그쵸? 이렇게 기독교든 각 종교에서 각 종교마다 신을 모시잖아요. 그런 신적인 존재, 그 신을 God이라고 한다. 그래서 우리가 오 나의 신이시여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해요? Oh my God 이렇게 얘기하죠. 다음이요. 자, 이번에는 에이치오티입니다. H는 히읗 소리라는 거, 그 다음에 O는 아라는 거, 그 다음에 T는 T 소리, T 소리, 받침. 그래서 요거는 hot, hot 이렇게 읽을 수 있고, hot이라는 거는 뜨거운 거예요. 뜨거운 거, 뜨거운 거. 그리고 음, 사실 이게 막 뜨거운 느낌은 매운 느낌과도 비슷해요. 그래서 이게 매운이라는 단어가 따로 있지만 뜨거운, 매운 걸 먹으면 막 뜨거워지잖아요. 매운 걸 먹으면 막 입이 뜨거워지죠. 그래서 그럴 때 hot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매워서 뜨거울 때 또 hot이라고 하고, 그래서 우리가 피자 먹을 때 무슨 소스가 있냐면 핫소스가 있어요. 핫소스. 피자 먹을 때. 이 핫이 요거예요. 뜨거운. 그래서 그리고 핫이라는 이 단어가 가진 의미가 매운이라는 의미도 있다. 왜냐하면 뜨거우면, 매우면 뜨거워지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제이오비고요. J, J는 지읒 소리죠. 지읒. O는 아고요. B는 비읍입니다. 비읍, 비읍. 그쵸? Job, job 하시면 되고, job은 직업이에요. 직업. 직업. 그래서 요즘도 그렇지만 이제 우리 구직 활동할 때 뭔가 아르바이트를 찾는다거나 뭔가 직업을 구할 때 대표적인 사이트가 잡코리아예요. 잡코리아. 왜 잡코리아냐? 직업이 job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이요. 자, 엘오티입니다. L은 리을 소리예요. 리을 소리. 그리고 O는 여전히 아. T는요, 티읕 받침이네요. 그래서 요거는 lot, lot 요렇게 발음을 하고, lot이라는 거는 많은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 요 혼자 다니지 않고요. 보통 a가 붙어요. A를 우리가 a라고 읽거든요. 그래서 L O T, a lot, a lot 이렇게 많이 다닙니다. 뭐 의미는 뭐 많은 혹은 많이 뭐 이런 의미인데 뭐 의미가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 lot, lot. 많은이라는 의미다. 그냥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이요. 자, 이제 M으로 가고요. M은 미음입니다. M은 미음. O는 아고요. 그래서 엠오가 마, M, L, M, N 요 세 자음은요, 정말 정말 받침으로 들어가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무조건 받침 들어갑니다. Mom, mom 이렇게 발음할 수 있고, mom이라는 건 엄마죠. 어, 어머니, 한국말도 어머니가 있어요. 어머니. 엄마가 있고 어머니가 있잖아요. 어머니를 이제 영어로 뭐 M O T H E R, 그래서 mother, mother 이렇게 하고 엄마는 mom 이렇게 하는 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뭐 햄버거 가게 중에 맘스 터치라고 아세요? 맘스 터치? 햄버거 가게인데 mom's라는 거는 엄마의란 뜻이에요. 엄마의, 터치는 손길이죠. 엄마의 손길, 엄마의 손맛, 엄마의 손맛이 들어간 햄버거다. 그래서 맘스터치예요. 혹시나 맘스터치라는 햄버거 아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이해하시면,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이요. 자, 이번엔 엔오티입니다. N은 니은이고요. N은 니은, O는 아, T는 티읕 받침, not, not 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영어를 좀 배우시게 되면, 그쵸? 이제 정식으로 영어 문법도 배우고 단어도 배우고 영어로 말하는 걸 좀 배우시게 되면 반드시 알아야 될 단어 중 하나예요. Not. 부정문 만들 때. 그래서 좋아해, 안 좋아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갔어, 안 갔어, 이렇게 아니다 라는 부정의 의미를 줄 때 쓰는 단어가 이겁니다. Not, not. 다음이요. 자, 이번에는 피오티입니다. P, P는 피읍. 그 다음에 O는 아, T는 T 받침. 그래서 이건 pot, pot이라고 하는데 의미가 냄비예요. 우리 콩팥 할 때 팥 그렇게 발음이 되는데 의미가 냄비다? 이게 무슨 소리지? 음, 요거 조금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해 드리면, 지금은 우리가 대체적으로 이 O가 아 소리 난다는 거 알아요. 근데 예전에는 O는 무조건 O 소리만 나는지 알았던 거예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발음했냐면 또 포트도 아니고 포트 이렇게 발음했어요. 요 뒤로 빼서 포트. 그래서 우리가 요 포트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했고, 커피 물 끓이는 냄비를 커피포트라고 했습니다. 커피포트. 그러니까 어, pot? 아, 냄비. 이제 이해가 좀 되시죠? 커피포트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이요. 자, 알오씨케이고요. R은 리을, O는 아. 그쵸? 그래서 R, O가 라가 됐고요. 씨케이인데, 자, C가 지금 제가 이걸 못 고쳐서 그런데 C가 제가 무슨 소리라고 했죠? C는 키읔 소리가 좀, 어, 대표 소리라고 했잖아요. K도 키읔이에요. 그러니까 보면 키읔 키읔 두 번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한 번만 키읔을 넣어요. 예. Rock. 그래서 씨케이로 끝나는 단어가 좀 있어요. 뭐 하다가 씨케이, 씨케이 이렇게 끝나는 단어가 있는데 이때 그냥 이거 다 키읔 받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rock, rock 하시면 되고 rock이라는 거는 바위입니다. 바위. 이만한 바위, 꿈쩍하지 않는 바위, 바위를 rock이라고 합니다. 다음이요. 자, 여기 씨케이 나오네요. 그쵸? 씨케이. 씨케이는 뭐다? 키읔 받침이다. 이거 먼저 생각해 주시고 한번 처음부터 가보겠습니다. S는 쌍시옷 갈게요. O는요, 아고요. 씨케이는 싹, 싹 이렇게 하게 되고 sock이라는 건 양말이에요. 근데 양말은 이렇게 이제 한 짝만 신는 게 아니고 발이 두 개니까 이렇게 두 짝 신잖아요. <laughs> 양말같이 안, 안 생기긴 했죠. 양말입니다, 요거. 요 양말인데 한 짝만 얘기할 땐 sock이라고 하고요. 두 짝 한 켤레 이렇게 두 짝씩 보통 이제 나뉘니까 이렇게 할 때는 S를 붙여서 socks라 그래요. socks, socks. 이게 양말이에요. 그래서 한 쌍만 얘기할 때는 sock, 두 짝 다 얘기할 땐 socks. 그게 양말이다. 다음이요. 자, T입니다. T는 티읕 소리, O는 아 소리, P는 피읍 소리. 그래서 요거는 top, top, top 이렇게 읽을 수 있고 top이라는 거는 꼭대기예요. 꼭대기. 그래서 우리 어, 꼭대기에 있는 뭔가 정상급 스타, 스타는 스타인데 정상급에 있는 스타를 우리가 탑스타라 그러죠. 탑스타. 근데 이것도 옛날에는 요 O를 O처럼 발음해갖고 톱스타라고도 했습니다. 톱스타. 예. 그리고 저 어렸을 때 가요 톱텐이라는 프로그램도 있었어요. 십이 텐이고요. 가요인데 가장 정상에 있는 열 곡의 노래를 뽑아준다. 그래서 가요 톱텐이었던 것 같아요. 가요 톱텐. 근데 이거 원래 탑텐이죠. 가요 탑텐. Top이니까. 아무튼 top은 꼭대기다. 그래서 우리 꼭대기에 있는 집을 뭐 옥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영어의 영향을 받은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생각하면 top이 꼭대기인 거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다음이요. 이제 마지막이고요. W인데 W는 이제 우 소리 난다. 그쵸? 그리고 아 소리입니다. O는 아. 그리고 W는 또 우입니다. 우와우, 우와우, 우와우 이렇게 이제 읽을 수 있는데 우와우는 결국 wow예요. Wow.
영어에서 놀라는 소리입니다. Wow, wow 감탄사니까 같은 소리라고 보시면 돼요. Wow. 그리고 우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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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하면 와처럼 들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wow라고 생각하고 읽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단어는 다 살펴봤고요. 또 그냥 이렇게 끝내면 머릿속에 잘 남지 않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예, 복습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B는요, 비읍 소리고요. O는 아고, X는 그스. 그래서 box, box. 의미는요, 상자. 이건 어렵지 않죠? 자, C는 키읔 소리라 그랬고요. O는 아, P는 피읍 받침, cop, cop, cop. 의미는요, 경찰. 자, D O T, D, D, O는 아, T는 T 소리, dot, dot. dot의 의미는요, 점. F O X, F는 피읍, O는 아, X는요, 기역 시옷, fox, fox. Fox는요, 여우라 그랬죠, 여우. 예, 제가 일부러 좀 뜸을 들여봤어요. 자, G O D, G 기역, G는 기역, O는 아, D는 디귿 받침, God, God. God의 의미는 뭐라 그랬죠? 신. 신는 신발 말고 하늘에 계신, 그쵸? 우리가 신으로 모시는 그런 신. 다음이요. 에이치오티고요. H는 히읗, O는 아, T는 티읕인데 받침 들어갈게요. Hot, hot. Hot은요, 의미가 뜨거운 혹은 더운 이란 뜻도 있습니다. 다음이요. J는 지읒, O는 아, B는 비읍, job, job. Job은 뭐예요? 직업. 그래서 우리 직업을 구하기 위해 어디 간다? 잡코리아 방문해서 이력서 넣죠. 다음이요. L은 리을, O는 아, T는 T 받침, lot, lot, lot. 의미는요, 많은. M은요, 미음, O는요, 아, M은요, 또 미음 받침, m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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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m의 의미는요, 엄마. 자, N은요, 니은, O는요, 아, T는요, 받침, 티읕, not, not. 요거는 이제 아닌이란 뜻으로, 아니다, 뭐, 아닌, 아니다, 요런 의미를 갖는다 그랬죠? 요거는 요 자체 말로는 뭐 의미가 딱히 정할 수는 없어요. 아닌이 맞는 건지 아니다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부정문에 들어간다. 예. 그래서 좋아하지 않아, 먹지 않아, 가지 않아 이렇게 않는다라고 할 때 쓰는 단어다. 그렇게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이요. 피오티인데 P는 피읍이고요. O는 아고 T는 받침 pot, pot. 근데 이걸 예전에 뭐라고 읽었다? 포트라고 읽었다. 예.
그래서 요거, 요거는 뭐다? 냄비다. 커피포트는 커피 물 끓이는 냄비. 자, 알오씨케이, R은 리을이고 O는 아고 씨케이 둘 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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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침 rock, rock. 의미는 바위. 에스오씨케이 S 쌍시옷, O는 아, 씨케이는 키읔 sock, sock. 두 켤레부터 하나, 한자, 하나 있을 때는 sock이고, 그쵸. 발이 두 개니까 두 개, 한 쌍이 되는 순간 socks가 되고 이게 양말이다. 그쵸. 그래서 양말 한 개 얘기할 때는 한쪽 발만 이렇게 딱 얘기할 때 이게 sock이고 양쪽 발 거 다 얘기하는 순간 socks가 된다. 기억나시죠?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T는 티읕, O는 아, P는 피읕 받침, top, top, 정상, 꼭대기 이런 뜻이라고 했죠? 자, 더블유오와는 W가 우고 O가 아고 W가 우, wow, wow. 그래서 wow라고 놀라는 그냥 감탄사다. 그래서 이거는 wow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정말 단어 O라는 게, 이 O라는 단어가 아 소리 나는 거, 아 소리 나는 거, 요거 다 배워봤고요. 나머지 자음들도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쭉 어, A부터 E, I, O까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자음은 계속 똑같은 거 반복되고 있고요. 이렇게 기초 익히시면요, 영어 충분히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